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깊은 위로와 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이름을 아시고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뿐만 아니라 앞으로 마주할 모든 순간까지도 헤아리시는 하나님께서 바로 오늘 단 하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필요한 가르침과 평안을 주실 수 있다는 사실은 참으로 놀랍고 가슴 벅찬 일입니다. 본격적인 말씀에 앞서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은혜의 통로를 넓히는 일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영혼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사도행전 3장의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말씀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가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는 행각으로 달려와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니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 전환기 속에 갇히다라는 주제로 잠시 동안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기 전에 우리 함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이 시간 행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말씀을 연구하고 준비할 수 있지만 성령께서 이 거룩한 순간에 임재하시지 않는다면 저의 말은 그저 공허한 외침에 불과합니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영혼에게는 각자에게 꼭 필요한 맞춤의 메시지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이제 그 말씀을 각자의 마음에 정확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방해하는 세상의 모든 소음과 분주한 마음을 잠잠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만 집중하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삶에는 수많은 전환기가 있습니다. 마치 서 있던 자리에서 앉는 그 짧은 순간처럼 우리는 끊임없이 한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행을 가면 목적지에 도착해서 맡은 일을 마치고 빨리 집으로 돌아오는 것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제 아내는 정반대입니다. 그녀는 그 지역의 명소들을 둘러보고 특히 기념품 가게에 들어가는 것을 무척 좋아합니다. 기념품 가게에만 들어가면 저희 아이들 대학 등록금의 일부가 그곳에 남겨질 것을 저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한 번은 저희가 알카트라즈 감옥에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국립공원이지만 과거에는 흉악범들을 수용하던 악명 높은 감옥이었죠. 저는 보통 그런 관광지에 큰 흥미를 느끼지 못하지만 그곳에서는 유독 제 마음을 사로잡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가이드의 헤드셋 설명에 따르면 알카트라즈 감옥은 샌프란시스코 시내가 약 2km 앞에서 바로 보이는 위치에 지어졌다고 합니다. 수감자들에게 가장 큰 고통은 자신이 그토록 원했던 모든 것, 자유와 사랑하는 가족이 있는 그 풍경을 바로 눈앞에서 볼 수는 있지만 결코 그곳으로 헤엄쳐 갈 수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헤드셋을 잠시 멈추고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을까요? 중독이나 나쁜 습관, 우울증이나 공황장애로부터 자유로워진다면 내가 어떤 사람이 될 수 있을지 머릿속으로 생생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더 나은 내 모습을, 더 행복한 가정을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으로 헤엄쳐 갈 수 없는 무력감에 절망합니다. 그것을 보고, 상상하고, 심지어 잠시 맛볼 수는 있지만 온전히 내 것으로 경험하지 못하는 상태. 이것이 바로 전환기라는 시간 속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종류의 고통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러한 전환의 순간들에 주목한다면 더 깊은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전환기들을 잘 이해하고 주목할 때 우리는 훨씬 더 효과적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3장의 기적은 바로 이 전환기의 기적을 대표적으로 보여줍니다. 이 기적은 교회의 탄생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의 이야기 속에서 하나의 전환점이 됩니다. 당시 초대교회는 소수의 이단 집단으로 취급받다가 점차 영향력 있는 공동체로 성장하며 세상을 뒤집어 놓는 전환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 치유의 기적은 사도행전에 기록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 최초의 치유 기적이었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수많은 기적의 시작을 알리는 전환의 기적이었던 셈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받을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의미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그림과도 같습니다. 외부의 핍박이 거세지고 예수를 죽인 자들의 위협이 도사리는 상황 속에서 전환기 동안 가만히 머물며 기다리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분의 방법대로 일하실 때까지 기다리라는 가장 어려운 명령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박물관이나 관광지에 가면 항상 출구 쪽에 기념품 가게가 있습니다. 모든 관람을 마치고 나올 때 우리의 마음은 가장 무방비하고 취약한 상태가 됩니다. 보안 전문가들은 가장 철저한 경비가 필요한 곳이 바로 전환이 일어나는 모든 지점이라고 말합니다. 전환이 있는 곳에는 주의가 산만해지고 주의가 산만해진 곳에는 악한 의도를 가진 자가 그 초점의 부재를 틈타 불안을 조성할 기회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종종 우리 삶의 전환기, 즉 들어오고 나가는 그 길목에 기념품 가게를 차려놓고 우리의 소중한 것을 빼앗으려 합니다. 저는 오늘 인생의 중대한 전환기를 지나고 있는 누군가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곳은 가장 위대한 기회의 장소이자 동시에 가장 취약한 불안의 장소입니다. 본문 1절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모든 것이 전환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기도 시간이 되어 성전으로 올라가는 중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딘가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9시는 오후 3시를 의미하는데 하루의 일과 속에서 기도의 시간으로 넘어가는 전환의 시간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사역 역시 전환기에 있었습니다.
이전까지는 항상 인간의 모습을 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의 기적 사역을 감독하고 잘못된 점을 바로잡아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예수님은 육신의 몸으로 그들 곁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제 성령의 능력에 의지하여 스스로 나아가야 하는 전환기에 서 있었습니다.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 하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초대 교회 전체가 전환기, 사도들의 손을 통해 나타나는 표적과 기사를 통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그 시점에 베드로와 요한은 일상적인 습관을 따라 성전으로 가는 전환의 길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 날마다 다른 사람의 손에 들려서 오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이 기적을 묵상하며 그 남자가 이미 성전문 옆에 앉아있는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가 아직 그 자리에 도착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 역시 자신의 자리로 가는 중인 전환기에 있었습니다. 그는 아직 자신의 그 자리에 있지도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적을 베풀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내가 이 위치에 도달하면, 이것을 성취하면, 이 문제를 해결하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기적은 전환기의 기적입니다. 아직 예배가 시작되기도 전에 하나님은 이미 그 현장에 와 계셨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사람들이 이만하면 됐다고 말하는 어떤 특정 지점에 도달해야만 축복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지금 전환기 속에 있는 모든 이를 위한 메시지입니다. 직장을 옮기고 있든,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든, 삶의 방식을 바꾸고 있든, 과거의 중독에서 벗어나 그리스도께 연결되려 애쓰고 있든, 그 전환이 무엇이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그 자리에 도착하기 전에 그 길 위에서 당신을 만나시고 축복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길을 가로막아서라도 당신을 축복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성전문, 미문이라 불리는 그 문 앞에 그가 있었습니다. 문이란 무엇입니까? 바로 전환의 상징입니다. 본문이 모든 요소가 저에게 한 가지 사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가장 불안정하다고 느끼는 바로 그 전환의 순간에 가장 활발하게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무언가를 통과하려고 애쓰는 분이 계십니까? 그것을 다 통과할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지금 그 한가운데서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물론 말은 쉽습니다. 설교로 듣기엔 좋지만 실제로 겪기엔 고통스럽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삶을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하지만 그 변화가 실제로 찾아오면 당황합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변화는 내 친구 관계, 내가 시간을 쓰는 방식, 내가 의지해왔던 모든 것을 흔들어 놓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3장은 설명에서 증명으로 넘어가는 전환의 순간을 보여줍니다. 이론적으로 무언가를 믿는 것에서 삶으로 그것을 실천해내는 것으로 넘어갈 때 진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우리가 걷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몸의 무게중심을 한 발에서 다른 발로 전환해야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앞으로 인도하실 때마다 반드시 전환적인 불안정의 시기가 찾아옵니다. 본문 속 남자는 평생 걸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는 문으로 실려왔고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이 전환의 순간에 하나님은 변화를 위한 만남을 계획하셨습니다. 이 사건은 구경꾼들에게도 심지어 베드로와 요한에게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사도행전에 기록된 첫 번째 기적이 다른 모든 사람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위해 그냥 밟고 지나가던 바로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우리 삶에서 일어날 가장 위대한 일들 중 일부는 당신의 5개년 계획표에 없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꿈의 목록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그저 성전에 가려 했고 남자는 그저 동전 몇 푼을 얻으려 했습니다. 그들이 전환의 길 위에서 만났을 때 하나님은 이미 그 자리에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삶, 당신의 가정, 당신의 상황 속에서 이와 같은 만남을 주선하고 계십니다. 남자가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구걸하자 베드로가 그를 주목하며 말합니다. 우리를 보라. 남자는 무언가를 얻을까 하여 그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잘못된 종류의 변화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동전 몇 푼을 원했지만 하나님은 때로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기 위해 우리의 기대를 채워주지 않으십니다. 이 남자는 이제 그가 감히 구하지도 못했던 변화를 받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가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처음 이 말을 들었을 때 남자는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아, 또 팁은 안 주고 전도지만 남기고 가는 그런 사람이군. 하지만 베드로는 당신이 기대했던 일시적인 변화를 넘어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에게는 은도 금도 없지만 나에게는 이름이 있다. 내 이름이 아니다. 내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하지만 나는 한 이름을 안다. 그 이름을 가지신 분이 내게 그 이름을 주셨다. 그러므로 나는 내 권위로 행하는 것이 아니다. 이것은 권능의 전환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 영을 기다리면 내 능력을 받으리라. 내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고 내가 너의 길을 인도할 때까지 기다린다면, 내가 제자리에 있다면 내 능력을 받을 수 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리고 베드로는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오른손, 권위의 손입니다. 모든 권세와 능력이 예수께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에서는 변화와 전환을 구분합니다. 둘은 같지 않습니다. 변화는 외부적인 것입니다. 당신에게 일어나는 어떤 사건입니다. 이 남자는 물리치료를 통해 걷는 법을 배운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기치 못한 변화였습니다. 변화는 교통체증일 수도, 날씨일 수도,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변화는 외부 상황에 의해 부과됩니다. 그러나 전환은 항상 내면적이고 심리적인 사건입니다. 본문을 보십시오. 그가 즉시 뛰어 일어선 것, 그것은 변화입니다. 그러나 그가 걷기 시작한 것, 그것은 전환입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변화 앞에서 좌절하는 이유는 전환의 과정을 견뎌내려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에 놀라운 일을 행하실 때 우리는 기뻐하며 뛰어오릅니다. 그것이 변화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혁은 외부적인 사건이 아니라 내면적인 과정을 통해 일어납니다. 다윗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다윗은 자신의 상황을 위해 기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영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상황을 바꾸셔도 영적인 과정이 미성숙하게 남아있다면 결국 내면의 붕괴를 초래할 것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변화는 일어났습니다. 그의 발과 발목은 힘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문제는 그의 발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의 발이 튼튼해지고 다리가 작동한다고 해서 당신이 설 수 있는 힘을 가졌다고 해서 당신이 걸을 수 있는 이해력을 갖게 된 것은 아닙니다. 당신은 전환기 속에 있습니다. 이집트를 떠났지만 아직 가나안에 도착하지 못한 것처럼 전환기 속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아 지옥에 가지 않을 것은 알지만 여전히 세상의 유혹을 끊어내지 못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전환은 시간이 걸리고 변화는 갑자기 일어납니다. 전환기 속에 갇힌다는 것은 이미 당신의 삶에 일어난 그 변화를 당신의 마음이 따라잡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5장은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는 그리스도인 공동체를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저자는 그들이 전환하지 못했다고 꾸짖습니다. 일어나 걷는 법은 배웠지만 다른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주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지만 여전히 더 나은 질문을 던지지 못하고 있다고 안타까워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전환은 기술입니다. 변화는 선물이지만 전환은 기술입니다. 그리고 이 기술은 사용과 연습을 필요로 합니다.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내 자신의 뜻을 구별하는 유일한 방법은 겟세마네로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편안함과 인간적인 감정에 기반한 나의 원과 하나님께서 자신을 두신 그 자리에 기반한 아버지의 원 사이의 분리를 배우셨던 바로 그곳으로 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는 데는 어려움이 없으셨습니다. 오직 전환의 장소였던 겟세마네에서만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가장 큰 시험은 전환기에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시험받고 있다면 당신은 전환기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가장 위대한 기름 부음이 가장 위대한 전환의 장소에서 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성장시키고 계십니다. 불확실할 때, 기분이 좋지 않을 때, 논란의 여지가 있을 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 당신이 보거나 느끼는 것을 신뢰할 수 없을 때, 당신이 아는 것 위에 굳건히 서는 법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이제 결정은 이것입니다. 나는 과거의 것을 붙잡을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것을 향해 나아갈 것인가? 나에게는 나만의 자리, 나만의 시스템, 나만의 지지 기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나는 전환기 속에 있고 더 이상 예전처럼 할 수 없습니다. 동전을 담던 그릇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손을 잡고 일어나 걷기 시작하기 위해 나는 그 그릇을 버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그 다음 구절이었습니다. 11절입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저는 이 구절을 결코 잊을 수 없었습니다. 전환의 순간에 당신이 무엇을 붙잡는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오늘 누군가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신 삶의 이 전환적인 시기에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당신에게 새롭고 불편한 무언가를 붙잡기로 선택해야만 한다고 말입니다. 우리 중 많은 이들에게 이것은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기 위해 우리 마음의 패러다임 속에 존재하는 낡은 무언가를 놓아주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 남자가 걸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해서 그가 혼자 설 수 있다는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글의 시작에서 그는 들려왔고 글의 끝에서 그는 붙잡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중요한 이유는 낡은 것에 대한 죽음의 손아귀를 쥔 채로는 새로운 것을 붙잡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과거의 내 모습에 매달려서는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다. 이제 당신의 삶에 깊이 뿌리박힌 변명들은 당신의 변화의 그 자리에 남겨두고 와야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이제 전환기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삶에 새로운 일을 탄생시키고 계십니다. 이것은 낡은 습관을 버리는 것을 요구합니다. 남편이 되었다면 더 이상 독신 시절의 사고방식으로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종종 낡은 습관을 붙잡은 채 새로운 상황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나 머지않아 두 가지를 모두 붙잡으려다 당신은 갈기갈기 찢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놓아주어라. 그것은 더 이상 이 시기에 당신에게 유익하지 않다. 당신에게 구걸하는 법을, 남을 탓하는 법을 가르쳤던 그것을 왜 붙잡고 있는가? 그것은 더 이상 당신을 치유할 수 없다. 더 위대한 분이 여기 계신다. 다른 어떤 이름보다 위대하고 다른 어떤 이름보다 높으며 다른 어떤 이름보다 강한 이름이 있다. 그러나 당신은 그 이름을 붙잡아야 합니다.
붙잡는다는 것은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야곱처럼 그분이 나를 축복하지 않으시면 내가 복을 받지 못할 것을 알기에 당신이 가진 모든 것을 다해 예수를 붙잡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았고 놓아주기를 거부했습니다. 우리 삶의 변화를 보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아니, 당신은 나를 만났을 때처럼 그냥 내버려 두고 떠날 수 없습니다. 한번 시도해보고 다시 절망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희망이 내 앞에 있는데 절망 속에서 질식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 저는 지금 누군가가 낡은 것과 새로운 것 사이에서, 과거와 미래 사이에서 갇혀 있음을 압니다. 주님, 이제 그들에게 일어설 수 있는 은혜뿐만 아니라 걸어갈 수 있는 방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니 아무도 이 자리를 떠날 때 자신을 가두는 낡은 것을 붙잡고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을지어다. 단순히 뛰고 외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방향으로 걸어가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신 곳으로, 그분이 당신 안에서 보시는 모습으로, 그분이 당신을 창조하신 목적을 향해 걸어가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이시여, 이 전환의 순간에 그것이 환경적이든 감정적이든 상관없이 결코 변하지 않으시는 영원하신 하나님, 시간에 얽매이지 않으시는 주님께서 당신의 은혜와 영광으로 모든 상황을 만져 주시옵소서. 전에는 결코 설 수 없었던 발이 뛰어 일어서서 새로운 방향으로 걸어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겪고 있는 일을 아시며 그 표면 아래에 무엇이 있는지도 아십니다. 때로는 인내가 필요함을 위해 기도합니다. 새로운 동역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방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그들이 나아갈 길 위에서 함께 걸을 수 있는 베드로와 요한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한순간 앞도 알 수 없어 불안하지만 변화는 필연적임을 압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삶의 모든 좋은 변화와 나쁜 변화를 통해 온전한 변혁을 선택합니다. 여러분의 모든 발걸음 위에 하나님의 인도